좀 아프긴 한데 다시 가보자. 이거 오늘 투주력 경기가 투주력으로 하자. 투주력으로. 배당 좀 올려가지고 가자 여러분들아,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켜져 21 실자 스포츠 시작해 볼까요? 자, 뭐 길게 이야기할 거 없고, 어제 하나 우리가 승을 예상하면서 당연히 하나 풀은 들어왔겠지. 당연히 승까지 했으니까. 그자. 근데 아프다. 뭐가 형태가 아프네. 그자. 그래서 분명히 어제 좀 바로 돌리고 그 다음에 오늘 느바 경기가 많아가지고 아 오늘 느바도 좀 금액 올려야 되는 이런 상황을 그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그죠? 그래서 일단 오늘 느바 경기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막 트레이드로 어수선하잖아. 그래서 트레이드 마감이 언제냐면 한국 시간 내일 새벽 5시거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렇게 트레이드 마지막 날 전날 그 다음에 마지막 날은 오늘 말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금액을 막 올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느바가 트레이드 다 마감되고 나서 다시 또 올릴 수 있는 이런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뭐 결장자라든지 그 다음에 매치업 봤을 때 그것도 이야기할 거야. 듀란트 같으면 가겠냐 골스로. 니 같으면 골스 가겠냐. 그 지금 뭐 쓰레기 같은 라인업에 갔다가 무슨 또 욕 들어 먹으려고. 내가 듀란트라도 골스는 안 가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계획은 어떤 계획이냐면 전반부 완주력 먹고 후반부 투주력 먹고 이런 느낌으로 가보입시다. 오케이. 자, 오늘 경기가 많지? 핵심적으로 탁탁탁탁 이야기하면서 가볼게요. 자, 첫 번째 경기 세난대 에틀데스. 야, 나 뭘 보고 놀랬냐면 그래 세난이 그래 올 시즌 잘하는 거는 맞잖아. 근데 세난이 지금 원정이잖아. 그리고 에틀이 홈이잖아. 근데 왜 세난이 1.4라는 이런 정배당을 받았을까? 다른 이유가 없고 딱 한 가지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팍스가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효과가 가세될 거라는 거는 우리가 뚜껑을 오늘 열어봐야 알겠지만 무조건 득점력은 올라간다. 그리고 뭐 이 세난이라는 팀이 뭐 수비가 또 야마 때문에 나쁘진 않은 건 있지만서도 확실히 언제든지 달릴 수 있는 구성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난의 정배, 그 다음에 에트리 홈 그 역배 그 맞는데 이 경기를 굳이 우리가 승패로 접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히려 기준점이 많은 거는 사실이지만 이거 오버만 가자. 오버만. 아시겠죠? 다 오버만. 그 다음에 클불하고 디트데스. 어제 하루 종일 똥을 쌌던 모블리 플러스 나머지 인간들. 근데 이 클불이라는 팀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back-to-back 경기에서 전혀 약한 팀이 아니거든. 그리고 이 디트라는 팀도 올 시즌 뭐 내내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 양쪽에 있어가지고 상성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다 보니까 아, 요거 조금만 배당 좀 더 줬으면, 배트맨 기준으로 한 1.4대 줬으면 클불 주력으로 가고 싶은데 조금 애매해. 뭐가 애매하냐면 클불이 이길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지금 미첼도 지금 GTD에 걸려있잖아. 근데 미첼의 출전 유무랑 상관없이 클불이 좀 유리한 매치업을 하나 보고 있거든. 그래서 이 경기를 주력으로 가기엔 좀 애매하고 뭐로 가자? 클불 승과 오버로 갑시다. 왜? 나머지 경기들이 오늘 더 좋은 경기들이 훨씬 더 많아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밀워키 대 사람 샬럿. 아까 이야기했듯이 밀워키 미들턴과 쿠즈마 트레이드가 일어났지. 근데 누가 더 플러스 되느냐 이거 이야기해 봤을 때 뭐 도찐개찐 같은 느낌이야. <laughs> 도찐개찐 같은 느낌이고, 그 다음에 이 밀워키 입장에서 오늘 이 경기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밀워키가 지금 연패잖아. 그죠? 와, 여기서 이걸 또 떨어뜨려. 또 떨어뜨려. 아, 좀 그런데. 왜 그렇냐면 지난 경기 오클전에 애네들 주전 애들 다 휴식을 주면서 결국 오늘 경기를 이제 위해서 대비를 했잖아. 그러면 대비를 한 상태에서 지금 라멜라볼 빠진 샬럿 상대로 또한 뭐야? 근 몇 년 동안 샬럿 만났다 하면 미치는 인간이 있지. 누가? 쿰보. 지난처럼. 그래서 요거 밀워키 승과 그 다음에 뭐 밀워키 마엔승 요렇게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와싱하고 브루클린. 어제도 우리가 분석하면서 이야기했듯이 이 브루클린이라는 팀 자체가 예를 들어서 토마스라든지 그 다음에 존슨 계속 빠져 있었잖아. 근데 오늘도 존슨도 들어오는 입장이고 계속 잘 버텨왔잖아. 근데 버텨왔던 이유가 뭐가 좋냐면 주전이 뛰었을 때는 이 클렉스턴, 골밑을 지키는 이 클렉스턴, 그 다음에 벤치가 또 뛰었을 때는 또 괴물, 또 이 인간, 이거 현대 농구에는 어울리지 않는 또 괴물 또 있잖아. 누구? 브루클린의 샤프. 이 인간들이 골밑에서 중심을 잡아주고 나머지 얼라들이 어떻게 해주고 있다? 전부 다 에너지 레벨 올려주면서 게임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 브루클린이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은 거야. 근데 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무슨 일이 벌어진다? 골싱턴, 그래, 에이스 쿠즈마 트레이드 됐어. 그 다음에 좀 전에 발렌슈나스 또 트레이드 됐어. 그리고 원래 주전이었던 샤르 빠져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 워싱턴의 라인업을 봤을 때 오늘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냐면 홈즈가 지금 골밑을 지켜야 되는 입장이잖아. 근데 홈즈 같은 경우에는 정통 5번이라고 보기 어려워. 4번 정도 볼 수 있는 친구고 사이즈에서도 확실히 밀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키스퍼트가 주전으로 올라와. 그 다음 벤치에서는 그래도 브록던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누구 하나 쉽게 말해 조던 풀이 막 40점 폭발하지 않는 이상은 이 경기 정말 꿀로 흘러갈 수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해배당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 그럼 배트맨 당연히 떨어지겠죠. 얼마까지 떨어졌노? 1.4, 핸디캡 4.5. 요거 마인으로 가자 여러분들아. 브루 마인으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잘 듣고 있나? 이것들아. 어? <laughs> 잘 듣고 있어. 현계는 잊으라고 이씨. 잊어라 잊어라 잊어라. 자고 올라면 다 잊자. 자, 필라데 마이애미 데스. 어제 우리가 이 마이애미 참 진짜 시카고 플러스 마이애미 징글징글하다. 그렇게 경기 내내 잘했던 이 마이애미가 막판에 또 뒤집어지는 꼬라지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필라 결국 이기긴 했으나 어제 우리가 뭐로 갔지? 댈러스 플랜, 그 다음에 오버 쪽으로 예상했잖아. 근데 오늘 원래 폴 조지가 복귀 예정이었는데 폴 조지가 빠져. 그 다음에 엠비드 이미 선언했잖아. 올 시즌 나는 back-to-back 경기 뛰지 않겠다. 근데 오늘 이 경기에 만약에 어제 빠졌던 뭐 고든이라든지 라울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최근에 이 필라가 어떤 경기들이 더 좋았었냐면 엠비드가 뛰었을 때보다 맥시 중심으로 했을 때의 경기력들이 훨씬 더 좋았거든. 그죠? 또한 마이애미가 또 back-to-back 원정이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이거 필라승 갑시다. 필라승. 뭐 폴조지 빠지고 엠비드 없어 그 상관없이. 됐죠?
그 다음에 멤피 대 토론토. 이 멤피 너무 시다. 주전 벤치 할 거 없이. 그죠? 알고도 못 막는 JJJ. 어째 보면 JJJ가 올 시즌 이 득점이 평소 때보다 너무 많이 올랐지. 그만큼 강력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토론토가 오늘 어떤 상황이 발생한다? 그래, 골밑에 기본적으로 퍼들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퍼들이 빠져버려. 그 다음에 키클리가 빠져버려. 그 다음에 바렛이 빠져버려. 쉽게 말해서 1, 2, 3까지는 아니지만서도 1, 2까지는 아니고 1, 4 빠져있는 입장이거든. 그래서 이 멤피의 주전 벤치의 이 에너지 레벨을 감당할 수 있겠나? 와, 또 말하기 무섭네. 이걸 또 떨어뜨리나? 하씨! 이걸 또 떨어뜨려. <laughs> 그래서 이 경기 멤피 승과 멤피 마이승으로 갑시다. 하여튼 부지런하네. 그 다음에 자, 미네하고 소데스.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지금 빠져있는 자원들이 많은 거는 사실이지만 실질적으로 주전들은 다 뛰는 거야. 다 뛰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 소가 back-to-back 완정, 그 다음에 미네소타가 지금 상태가 좀 심각하다. 잠깐만, 스타야 느바 나눠먹기 진짜로 존재하는 거야? 이제 알아서 생각해라 인간아. <laughs> 자, 그래서 요거 기준점 대비했을 때 풀 한번 찔러보자. 풀 보고 그 다음에 언더 됐죠? 자, 그 다음에 뉴욕하고 덴버. 요거 다시 그래 네가 말했던 나눠먹기 게임이잖아. 그자? 다시 나눠먹기 게임. 그때도 우리가 이 정도 기준점이면 뉴욕이 최소 풀은 할 수 있다 요렇게 예상했는데 풀 할까 말까 하다가 뭐 경기 내내 덴버가 잘하다 보니까 풀을 못했는데, 뉴욕이 좀 아쉬운 게 머레이가 시즌 아웃이 떠버렸잖아. 근데 다시 한번 이 맥컬럼, 그 다음에 머피, 지난 경기도 머피 미쳤었고, 그 다음에 자이언, 고든 빠질 수 있다. 그럼 이거 충분히 다시 한번 풀 찔러보면 낫지 않나. 그래서 이거 뉴욕 풀엔가 그 다음에 뭐 오버 이렇게 봅시다. 그 다음에 자, 골스하고 유타인데 여기도 상성은 분명히 존재해. 뭐가? 골스는 항상 유타한테 강했다. 그죠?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아 골스 경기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어제 아래 올랜도전에 주력을 갖지만서도 경기 내용 자체가 진짜 처참해. 그죠? 그래서 이 골스라는 팀의 이 특히나 완정 이 경기에 있어서 그 경기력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떨어진다. 또한 이 원정에서의 골스 1.3배당 전혀 메리트 없고, 그리고 1.2배당 전혀 메리트 없고, 요거 유타 풀엔가 언더 요렇게 봅시다. 그 다음에 자, 피닉스하고 OKC인데 일단 듀란트가 아웃이잖아. 그러면 OKC의 홈이다. 그러면 마엔이냐 오바냐 둘 중 하나 초이스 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보고 있거든. 근데 우리는 뭘로 가자? 오바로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올랜도하고 세크. 세크 홈에서 완전체로 임하는 게임. 근데 잭 라빈의 효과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좋은 점이 뭐냐면 잭 라빈이라든지 그 다음에 드로잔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둘 자체가 그나마 또 낭만이 있는 친구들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클러치 타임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그전보다 유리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게 떨어질 확률이 떨어져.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느바든 뭐 국내 농구들 보더라도 한 팀이 계속 런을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 뭐 10대 0 런하고 뭐 12대 2 뭐 런하고 20대 7 런. 근데 그렇게 물릴 수 있는 지금 이 멤버 구성이 아니라는 거야. 반대로 지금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봐서 알겠지만 분명히 주전들이 다 들어온 입장이긴 한데, 물론 석스가 빠진 게 좀 크긴 큰데 그래도 지금 이 멤버로 경기를 잘 할 수 있는 구성이긴 한데 뭐가 안 되냐면 얘네들이 지금 공이 안 돌아간다. 공이 안 돌아가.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어떤 경기를 펼친다? 계속 저득점 행진을 펼치잖아. 그리고 또 지금 뭐야? 계속 원정 장출 경기를 계속 펼치는 입장. 그래서 요거 12시 경기지만 가장 또 좋은 게임이 되지 않을까. 세크 승과 세크 마엔승으로 갑시다. 됐죠? 자, 그래서 오늘 경기 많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배당 좀 올려가지고 트레이드 팍스 빠지고 잭 라빈 온 거 무조건 이득이지. 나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조건 이득. 무조건 이득. 팀 입장에서. 자, 그래서 오늘 이 경기 많은데 좀 투주력으로 해가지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전반부 발렌슈나스 오늘은 못 나오지. 좋지. 그러니까 주전 뛰었을 때는 사보니스가 주전 만들어주고 벤치 뛰었을 때는 발렌슈나스가 중심 잡아주고. 그래서 세크 여러분들아 지금 이 멤버 구성 자체가 진짜 나쁘지가 않아. 진짜로 확실히 나쁘지가 않다. 근데 뭐 우승권까지는 아니고 중상위권 전력 유지된다. 계속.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오늘 오후 경기 있잖아.
아, 지금 이제 배당이 떠 있거든요. 그래서 가야 될 게임과 버려야 될 게임과 그 다음에 메리트가 있는 게임과. 잠깐만, 저 개새끼는 한 번 이야기하면 그 이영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아, 진짜 조사받긴 해야 돼. 그게 뭐 왜 그러냐면 명장병에 걸려서 그래. 지 자존심 때문에. 그러니까 토토인들만 죽어나는 거야. 원래라면 3대1로 끝나야 되는 게임이잖아, 전형적으로. 그죠? 근데 그 말도 안 23대 16 그걸 지고 있고, 그 다음에 5세트에서도 12대 10에서 와, 그 연속 블락은 좀, 아, 장희의 그 연속 블락은 좀 아프더라. 아무튼 간에 됐다. 지나간 항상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아, 지나간 거 우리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어. 우리가 뭐 바둑 기사도 아니고, 어? 어이? 우리가 뭐 바둑 기사도 아니고, 항상 극장승이든 극장패든 자골라면 있고, 오늘 느바나 화이팅 하자. 됐죠? 여기까지. 그 5경기는 느바 이거 돌아가는 결과 보고 나서 정하자. 아시겠죠? 여기까지.